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2016년식 가장 마지막에 나왔던 BMW 5시리즈 520D M 에어로 다이나믹의 프로 에디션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고, 지금 차량 점검을 하고 차량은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 결정까지 해주셨고, 대전으로 차량을 가지고 와서 별도의 출고 작업을 진행한 후에 이제 오늘 경기도 남양주시로 배달을 가야 합니다. 그래서 배달을 가기 전에 간략한 차량 소개 영상과 그리고 어떤 출고 작업을 진행을 했는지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이 F바디의 5 시리즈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고, 지금은 G바디로 풀 체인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연락이 오는 내용들을 확인을 해보면 G바디보다는 F바디의 문의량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종이 되었음에도 아직까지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고, 또 특히나 고속주행을 할 때 고속주행의 안정성이 굉장히 탁월한 차량인데, 영상을 촬영하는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길인데 고속주행 테스트 겸 해서 한 번 더 고속도로 주행을 해보고 있고, 확실히 고속주행을 할 때의 안정성이 굉장히 탁월한 차량인 것 같다는 생각이 또 한 번 듭니다. 그러면 안전운전으로 영상 촬영하는 곳으로 도착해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고속주행을 해보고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영상을 촬영하는 곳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 장소와 다르게 좀 새로운 장소를 찾았고요. 영상 촬영하기도 좋고 주변에도 시끄럽지가 않아서 앞으로는 이쪽에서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게 된 2016년 10월 달에 출고가 된 가장 마지막에 나왔었던 520D M 에어로 다이나믹의 프로 에디션 등급입니다. 안에 핸들도 구형 핸들이 아니라 M 스포츠에 들어가는 그 핸들이 들어가 있고요. 차량 색상은 흰색이고 현재 주행거리가 정확히 5만 킬로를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소모품의 상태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전체 4짝의 타이어가 최근 교체가 되어 있었는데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생산 연도가 2019년 25주차에 생산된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 앞 타이어뿐만이 아니라 뒷 타이어도 2019년 22주차, 그러면 전 차주분이 같은 날 4짝의 타이어를 전부 다 새 것으로 한 번에 교체를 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관 상태도 지금은 굉장히 깨끗해져 있는 상태인데, 원래 처음에 점검을 하러 이동했을 때는 상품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F바디 5 시리즈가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제대로 상품화를 하지 않아도 판매가 되다 보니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러 가게 되면 이 인기가 많은 차량들은 제대로 상품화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점검을 하고 구입 결정을 해주셨고, 차량은 대전으로 가지고 와서 휠 복원, 그리고 광택, 실내 클리닝, 자동차 검사, 그리고 사이드 스텝이랑 뒷범퍼를 도색을 하는 출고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성능 상태는 좋았는데 눈에 보이는 부분에서 상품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이제 출고 작업까지 마쳤으니 배달을 가기 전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운전석 뒤에 휀다 쪽에 보면 이 프로 에디션이라는 마크가 붙어 있는데 단종되기 가장 마지막에 몇 달 동안만 판매가 되었던 차량이었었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고요. 지금도 이 F바디의 5 시리즈를 찾으시는 분들은 가장 마지막에 나온 이 프로 에디션 차량을 가장 희망을 합니다. 그래서 외관 상태는 확실히 출고 작업을 완료해놨기 때문에 뭐 완벽하게 다 해놓은 건 아니지만 꼭 필요한 내용만 추천을 드리게 되었고, 처음에 점검을 하러 갔을 때에 비해서는 외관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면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트렁크의 적재 공간이 아무래도 국산차에 비해선 다소 좁다는 느낌을 받곤 있는데 크게 불편할 정도까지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트렁크 옆에 보면 별도의 수납함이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안쪽에도 별도의 수납 공간이 또 있습니다. 국산차에 비해서는 다소 좁지만 부족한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F바디 5시리즈 520D의 엔진룸 상태인데 국내에서 정말 많이 판매가 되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수입차인데도 불구하고 국산차가 판매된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었고 정말 흔하게 길에서 보였던 차량이었는데 520D의 차량 제원이 최대 출력이 190마력에 4기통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 복합연비가 16.1km인 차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형급 이상인 사이즈인데 복합연비가 리터당 16km가 넘게 나온다는 이야기면 연비 효율만큼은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었고, 그리고 생각보다 디젤인데도 소음이 크지가 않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가 소음 측정기로 시동이 걸리기 전과 후에 소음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엔진룸 안쪽을 살펴봐도 오일이 누유되거나, 보통 수입차들은 오일이 누유가 되면 기본 100만원 기준을 잡고 수리 비용이 나오긴 하는데 그러한 내역들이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말을 할 때마다 데시벨이 측정이 되고 있죠. 그래서 시동이 걸리기 전과 후에 데시벨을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이 걸리기 전에는 대략 42데시벨, 42에서 43데시벨의 소음으로 측정이 되고 있는데 시동을 걸었을 때 소음 차이를 직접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안전띠는 생명.
네, 지금 시동이 걸리기 전에는 42에서 43데시벨, 그리고 시동이 걸리고 나서는 대략 47데시벨 정도의 소음으로 측정이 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내 문을 한번 열어보면 차량을 가지고 와서 출고 작업으로 실내 클리닝까지 해놨습니다. 처음에 이동해서 점검을 했을 때 실내 상태에 오염된 흔적이 있었는데 그러한 내역들을 묻은 시트를 탈거를 해서 깨끗하게 클리닝을 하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시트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었고 실내의 소재도 마찬가지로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던 차량 상태였습니다. 2열도 마찬가지로 실내 클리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의 상태가 깨끗하게 지금 바뀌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깨끗하게 출고 작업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ISOFIX 단자가 양쪽으로 총 2개가 지원이 되고 있어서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었고, 또 실제로도 패밀리카로 정말 많이 판매가 되었었던 그런 차량이었었죠. 그리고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면 메모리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이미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 에디션 등급은 Intelligent Safety라는 옵션이 새롭게 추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핸들도 예전 구형 핸들이 아니라 M 스포츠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이 핸들 하나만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예 다른 차량으로 보일 정도로 그런 멋있는 디자인의 핸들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이 핸들 때문에, 이 M 스포츠 핸들 때문에 이 프로 에디션 등급을 찾으시는 분들이 대다수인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핸들에도 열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핸들도 기본으로 지원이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런 디자인의 차량이었고, 그리고 스마트키도 두 개 다 보관 중이고, 이 F바디의 스마트키는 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센터에서 대략 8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가야 새로 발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고가의 키, 그런 스마트키입니다. 그래서 이런 수입차들을 점검을 할 때 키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여부입니다. 국산차는 보통 하나 발급하는데 15만원 정도면 발급을 받을 수가 있는데 수입차는 굉장히 고가의 비용이 나옵니다. 현재 이 차량의 주행 거리가 대략 51,000km 정도를 운행을 한 상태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게 특징이고요. 2016년 10월식이니까 지금 정확히 4년차가 된 차량인데 연간 주행거리가 10,000km 초반으로 운행이 되면서 1인 소유로 관리가 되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핸들의 디자인이 정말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그 전 구형 핸들과는 정말 다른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핸들의 그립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물리 버튼들도 모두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 그리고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 잘 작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썬루프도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잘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이미 옵션들이야 워낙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기 때문에 옵션의 설명은 가급적 좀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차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매뉴얼들이 그대로 보관 중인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수입차는 아무래도 매뉴얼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중요하다 보니까 매뉴얼이 있는지를 꼭 확인하곤 하는데 당연히 매뉴얼도 있었습니다. 이 차량은 처음에 점검을 하러 갔을 때 검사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차량을 대전으로 가지고 와서 출고 작업을 하면서 출고 작업으로 자동차 검사도 받아놨습니다. 2020년 10월 20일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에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검사소에 가서 정기 검사도 받는 출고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M에어로다이나믹 프로에디션 등급인 차량의 구매 대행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3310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차량 내용 대비 가격대는 조금 더 낮은 편이었었고, 아무래도 상품화를 좀 덜 하고 판매를 하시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품화가 되어 있는 차량들보단 조금 가격대가 더 낮았습니다. 그리고 흰색은 같은 내용이어도 더 금액대가 높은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이런 차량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이제 이 차량을 직접 배달을 해드려야 합니다. 차량 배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동안 운행해 주셨던 2016년식 스포티지 차량은 또 매입을 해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오후 4시가 좀 넘어가고 있는데 이따 오후 7시에 차량을 배달을 출발하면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